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2학기 1단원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반올림을 알아볼까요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16쪽, 17쪽입니다. 1번 문제는 반올림하여 주어진 자리까지 나타내어 보는 문제입니다. 6815를 반올림하여 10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1의 자리 숫자가 5이므로 올림하여 6820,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10의 자리 숫자가 1이므로 버림하여 6800, 반올림하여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100의 자리가 8이므로 올림하여 7000이 됩니다. 2번 문제는 지우개의 길이를 반올림하여 1의 자리까지 나타내어 보는 문제입니다. 지우개의 길이는 3.8cm입니다. 반올림하여 1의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서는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야 합니다. 소수 첫째 자리의 숫자가 5보다 큰 8이므로 올림하여 4cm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3번 문제는 입장한 관람객의 수를 반올림하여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내어 보는 문제입니다. 반올림하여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서는 100의 자리 숫자가 5 이상이면 올림하고 5 미만이면 버림하여 줍니다. 따라서 100의 자리 숫자가 0, 1, 2, 3, 4일 때에는 버림하고 5, 6, 7, 8, 9일 때에는 올림해 줍니다. 1일차부터 살펴보면 100의 자리 숫자가 2이므로 버림하여 18,000명, 2일차는 100의 자리 숫자가 3이므로 버림하여 21,000명, 3일차를 살펴보면 100의 자리 숫자가 7이므로 올림하여 23,000명이라고 적어줄 수 있습니다. 4번 문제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1의 자리 숫자를 모두 써보는 문제입니다. 친구는 이 수를 반올림하여 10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7160이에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수의 10의 자리는 5인데 1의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10의 자릿수가 6이 되었으므로 1의 자릿수는 5 이상인 수가 됩니다. 따라서 5, 6, 7, 8, 9라고 적어줄 수 있습니다. 5번 문제는 수카드 4장을 한 번씩만 사용하여 가장 큰 4자릿수를 만들고 만든 4자릿수를 반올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어 보는 문제입니다. 먼저 주어진 카드로 가장 큰 4자릿수를 만들면 8421이 됩니다. 이 수를 반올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10의 자리 숫자가 2이므로 버림하여 8400이 됩니다. 6번 문제는 어떤 수를 반올림하여 10의 자리까지 나타내었더니 350이 되었을 때 어떤 수가 될 수 있는 수의 범위를 수직선에 나타내어 보는 문제입니다. 어떤 수를 반올림하여 10의 자리까지 나타낸 수 350은 10의 자리 아래 자리인 1의 자리의 수를 올림하거나 버림하여 만들 수 있습니다. 수를 올림하여 350을 만들었다면 어떤 수는 10의 자리 숫자가 4이고 1의 자리 숫자가 5, 6, 7, 8, 9 중 하나여야 하므로 어떤 수는 345와 같거나 큰 수입니다. 또 수를 버림하여 350을 만들었다면 어떤 수는 10의 자리 숫자가 5이고 1의 자리 숫자는 0, 1, 2, 3, 4 중 하나여야 합니다. 이때 만약 어떤 수가 355라면 반올림하여 360이 되므로 어떤 수는 355보다 작은 수입니다. 두 범위를 동시에 만족하는 수의 범위는 345 이상, 355 미만인 수입니다. 이것을 수직선에 나타내면 345는 포함이므로 속이 채워진 동그라미, 355는 미만이므로 속이 비어진 동그라미로 표시하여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